네, 풍풍입니다.
안녕하세요. 풍풍월드 게스트 갑자기 게스트입니다.
네, 엄청 오랜만에 플레이하네요.
오늘
가...
근데 예전 저희가 예전에 약속했던 게 제 한 풍풍님이 저를 올려주시면 제가 도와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도와주는 건 또 잘하잖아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 어떻게 되는 일이지, 이게?
빨리 빨리. 뭐 하십니까? 뭐 하십니까? 왜 제 머리를 밟습니까?
<laughs>
탈출 성공!
이쪽은 어느 쪽인가? 이쪽인가?
왼쪽이잖아요. 아주 바보 아니에요?
호요!
네, 내가 괜찮을까? 무조건. 아, 뭐야, 저거 왜 이렇게.
몰라요. 아이!
아이, 진짜. 워럽하는 게 낫겠다.
네. 이, 이,
머리 밟고서 워럽할게요. 아니, 왜 자꾸 제 머리를 밟냐고요.
네. 뭐로?
아, 살았다. 점프, 점프, 점프. 이만 점프, 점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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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거 무슨 게임이야?
아.
왜 저를 밀어가지고 제, 제 머리 위에.
내가 도와줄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협동하면.
내가 해볼까?
아니요? 아니요!
나?
아니, 안 돼, 안 돼.
퓨리님은 여기 우리가 있는 스테이지에 혼자서 절대 못해요.
나 네. 야, 그런 말 하지 마야죠.
도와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저 머리 위로 올라, 올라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 그런 말 하지 마야죠. 어.
오!
오늘도 개구리 혼내주세요.
이것도 제가 다 도와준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뭐로 제가 도와줄게요.
야!
에?
그렇습니까?
일, 둘, 셋, 네.
왜 걸어합니까?
네. 그럼, 이, 그럼 이건 이것도 안 돼?
리스 하네요. 기분 탓인가?
왜, 왜?
왜
왜, 왜?
잠깐만요. 저 여기 안 밟았어요.
늘려지는 것 같지?
알았어?
잠깐만요.
왜요?
저 안 밟았어요, 저거.
밟아요! 밟아요!
뭐야?
지도 움직여! <coughs>
아, 같이 가요.
여기 있어요. 어, 죄송합니다. 와, 이거, 이거 완전 어려워요.
같이 가요.
뿅. 다다다다 자동 달리기. 자동, 발,
무슨 길,
이게, 이게
비켜.
무슨,
뭐야? 이 상태로 월업해야 돼요, 우리.
전 이 상태로 워럽 할 수 있는데요?
뭐요?
맞네요. 그냥 앞으로 조금 가니까 그, 그 영향을 안 밟았어요.
저 노럽 밟았는데요? 그냥 점프 뛰고 점프 뛰고 점프 점프 계속 하면 되는데.
저 안 밟았어요. 달려주세요.
아이고야.
같이 가야죠. 달려주세요. 그,
살려주세요.
망팡님.
살려주세요.
네?
이거 여기 있어요.
저도 어디를 안 밟았어요.
어제 안 밟았어요?
네, 안녕. 내가 푸푸구나.
같이 가요. 여기서부터 안 밟았어요.
네,
이씨. 이씨. 여러분들, 이게 만만치 않아요.
나 살려줘.
안 맞췄는,
좀 있으면 근데 깨는 거예요.
네. 제가 밟, 오.
저 노럽해서 가겠습니다, 혼자서. 핫.
제 머리 왜 밟아요?
자, 제가 왜요?
그럼, 어디점입니까? 안 밟았어요? 밟았어요?
백사십, 이백사십일. 여기서부터 안 밟아줬는데요.
네? 워럽해야 돼요, 이거는 원래.
제가 워럽하게 해드리, 제가 워럽할까요?
엄마 배 아파.
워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워럽 저, 제발 왜 밟아요?
안 밟았는데?
밟았잖아요. 도와드려요. 도와주세요. 제 머리 밟으면 값, 밟, 값 줘야죠.
워럽, 워럽 할 수 없어요. 아니, 저도 못 도와주겠어요, 여기.
어, 고 와, 이거 진짜 어렵네요.
아이씨, 아이씨, 쿠투.
약 한 번만 더 마시고 누워있을 엄마가 가서.
컨트롤로. 빨리 가세요.
그치만 이 게임을 왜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쪽 아닌데요.
제 멀리 또 밟아지네요.
도와드릴게요.
제 멀리 계속 밟아지네요.
아, 알았어요.
개... 완전히 이고요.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어요, 대장. 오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와.
아, 고지가 눈앞이야.
제가 가서 도와드릴게요. 오, 우와, 우와, 네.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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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짜, 어짜.
으쌰.
좋아.
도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그쪽 한번. 고맙답니다. 와, 이거 진짜 어렵네.
풍님, 처음에는 제 도움 받고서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네? 네. 제 머리 별로 돼요. 어!
제가 도와준 건데 제가 먼저 가야죠.
어.
이백오십오가 끝이나? 네, 저는 전까지 다른 분들을 도우세요.
도지 맙시다.
도우러 갑시다.
알겠습니다. 무지개 완전 좋네요.
이딴 싸구려 곡들이 통과 못할 리가 없지.
네? 네, 그럼 구독,
이딴 싸구려 곡들을 어떻게 통과를 못하지? 그냥 워럭 한번 타탁 이렇게 하면 되는데.
구독 다 뚫어둡니다. 그럼 개도터님.
뭘 하? 그냥 알았어요. 어, 하나만 도와드린 카탄!
개도터님.
한 번, 오늘은 한 번에 두 영상을 합칠 겁니다.
네, 여기요.
이제 이 정도면 저희는 다 켰으니까 이만 가보도록 하죠.
네, 그럼 안녕.
다음 예고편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구, 구독과 좋아요. 그럼 안녕. 월월.